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, 삼월도 벌써 이십 일이 지났네요. 삼분의 이가 지나가고 있는데 날이 굉장히 쌀쌀합니다. 이번 주 들어서도 또 꽃샘추가 있고 어, 새벽녘에는 또 영하권 날씨가 되는데요. 지금 온도는 한 구 도 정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좀 쌀쌀합니다. 어, 꿀벌을 건강하게 기르기 위해서는 음, 깨끗한 물을 공급하고, 그 다음에 양질의 꿀을 공급하고, 그리고 또 영양 듬뿍 있는 화분을 공급하고, 그 다음에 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, 봉장 주변의 청소, 그 다음에 벌통 내부도 병이 없어야지 되겠죠. 그런데 요즘에 꿀벌이 사라졌다라는 그런 뉴스도 많이 있고, 또 실제로 꿀벌이 많이 또 이제 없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, 그 원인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어, 병인 것 같습니다. 그죠? 네, 진드기 응애에 의해서 병이 옮기기도 하지만 또 이 벌통 안에 또 여러 가지 균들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조금 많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또 질병이 오는 것 같고요. 조금 더 건강하게 강군으로 유지를 하게 되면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좀 적어지지만, 아무래도 약한 꿀벌들 같은 경우에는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좀 높은 것 같습니다. 요 세 개의 벌통도, 어, 나무 벌통으로 겨울을 났는데 또 벌세력이 조금 약하다 보니까 또 벌통 안에 습이 많이 찼어요. 그래서 곰팡이가 쓸었었고, 그래서 뭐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이것을 또 깨끗한 이피피 벌통으로 교체를 했는데, 지난주 또 토요일 날 보다 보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, 또 습이 차서, 그리고 제가 급수를 했는데 이 벌통이 약간 경사가 져서 이 급수한 물이 살짝씩 새서 벌통 안에 흥건히 젖어서 거기서 또 곰팡이가 쓸었습니다. 다행히 곰팡이를 밖으로 내놨더니 푸른색 계통이었는데 지금 햇볕 받다 보니까 이제 다 이렇게 조금 뭐 곰팡이의 색깔은 없어졌는데, 그래서 이렇게 벌통 안을 깨끗하게 그 살균하고 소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, 아마 요즘에 이산화염소수라는 것이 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작년부터 한국 양봉농협에서도 이산화염소수를 또 조합원님들한테 무상으로 나눠주고 했는데, 또 여기서 안성까지 갔다 왔다 하는 것도 번거롭고 해서 저는 사용을 하지 않다가 지난번에 어, 용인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양봉 교육을 받다 보니까 이산화염소수를 또 봉장이라던가 또 벌통이라던가 봉기구 소독하는데 잘 활용하면 좋다라고 또 소식을 듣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제가 또 하나 이제 제품 사준 것 중에 비오투, 비오투라는 제품이 있습니다.
요 비오투는 에이비씨 케미칼에서 또 만드는 건데, 어, 액체 형태가 아니고 뭐 겔 형태, 약간 고체 형태라서 요 비오투 고체 형태랑 그 다음에 가루 첨가제, 예, 가루를 여기다 넣어서 벌통 소비 위에다가 올려놓거나 아니면은 또 벌통 한쪽 귀퉁이에다 놓게 되면은 뭐 약효가 한 삼 개월 내지는 사 개월, 또 겨울에는 한 육 개월 정도 이상 길게 이제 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그 이산화염소수가 기체화돼서 어, 서서히 뭐 구십구 퍼센트의 살균이 아니고 약 한 육 퍼센트의 낮은 농도의 낮은 그 이제 서서히 또 벌통 안을 청소 또 살균해 주면서, 어, 이 꿀벌들의 또 영향을 미치는 균이라던가 바이러스 이런 부분들을 좀 억제를 해줘서 어, 이제 꿀벌들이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고 해서 여기는 또 곰팡이도 좀 쓸었고 해서 요걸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세 통이 벌 세력이 비슷비슷한데 요 두 번째 통이 약간 벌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첫 번째랑 세 번째 벌통에다가 요걸 한번 넣어보고 그다음에 요거는 안 넣었잖아요. 그래서 어, 이 세 개의 벌통이 지금 현재는 이 두 번째 벌통이 좀 세력이 괜찮은데 과연 한 달 후에 또 두 달 후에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할 때 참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혹시라도 여기 이산화염소수 그게 이제 그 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겔 형태로 되어 있고, 음, 요거 첨가제를 뜯어서, 네, 첨가제 이게 가루 분말이거든요. 예, 가루 분말 형태를 뜯어서 여기다 넣겠습니다. 어우, 바람이 막 불어가지고, 예, 첨가제를 넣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게 되면 요 뚜껑 위쪽에 미세하게 구멍이 예, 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눈에는 안 보이지만, 어, 여기로 이제 그 기화돼서 올라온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요것을 벌통 안에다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일반적으로는 그 벌집 소비 있죠? 소비 소비 뒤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면 되는데, 저는 여기 귀퉁이에다가 한번 이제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 반대편 귀퉁이에다가 예, 벌통 바깥쪽 귀퉁이에다가 그대로 세워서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뭐 어렵지는 않죠. 네. 그리고 요것이 과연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또 써보신 분들은 굉장히 조금 벌이 더 건강해지고 또, 음, 그러다 보니까 세력도 금방 는다고 하는데, 우선 저도 또 요것을 그대로 또 활용하면서 어떻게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분말을요, 여기다 이렇게 넣고요. 그리고 이것이 지금은 이게 플라스틱 용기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이산화 염소수에 의하면은 점점 좀 경화가 돼서 이게 또 딱딱해지고 나중에 파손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벌통 위에다 올려놓으면은 크게 건들 일이 없으니까 그 상태로 계속 한 삼 개월, 사 개월 놔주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벌통에도 한번 올려놔 볼게요. 예. 여기는 또 시험 삼아서 벌통에다가 밑에다 놓는 게 아니고 그대로 소비 뒤쪽으로 이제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다 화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<laughs> 지금 뭐죠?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 벌집을 다 꺼내게 되면은, 어, 벌들이 난리가 날 것 같아서 이걸 그대로 소비 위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. 네, 어렵지는 않죠. 네, 그냥 한편으로는 이제 소독할 때 매번 소독을 해야지 되는데 그런 좀 번거로움은 좀 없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벌들에게도 이제 피해가 없다고 하니까 그래서 좀 이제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다만 저는 여기 그 유산균을 이제 급수에다가 급이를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살균제에 의해서 또 유산균도 일부 또 이제 죽겠죠. 그런데 이 유산균류는 또 이제 극한 상황이 되면 죽는 게 아니고 아포 형태로 해가지고 자기를 둘러싸고 보호막을 형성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상태로 이제 꿀벌들한테 이제 장내에 들어가게 되면은 뭐 이제 완벽하게 그 작동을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또 유산균이 어느 정도는 좀 작동도 한다고 하는데, 어쨌든 살균제랑 유산균을 동시에 쓰다 보면은 유산균의 효과를 많이 기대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요 벌통은 네, 이제 안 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첫 번째랑 이제 세 번째 벌통을 했기 때문에 요 세 개의 벌통의 상태를 앞으로도 계속 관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, 여러분들도 늘 건강한 꿀벌 잘 기르시고 또 꿀벌들과 함께 늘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참, 아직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